지금부턴 아내의 손길이 바빠질 차례입니다. 올해 나이 일흔일곱, 피자 반죽 돌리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.
잘 돌리시네요, 이거.
음, 하도 오래 돌리다 보니까 뭐. 보기는 쉬워도 쉽지가 않구만. 연습 많이 했지, 배울 때. 수건으로 돌리고 막. <laughs> 음.
삼십오 년 내공이 그냥 쌓인 게 아닙니다. 직접 반죽한 도우 가장자리에 치즈를 넣고 수제 소스로 맛을 낸 치즈 크러스트 피자가 시그니처 메뉴. 진해에서는 가장 초창기에 생긴 피자집입니다.
그 당시에는 피자가 흔한 시절이 아니었죠.
아, 좀 생소하죠. 우리도 피자 가게 누가 하라 해가지고 하는데, 이 뭐 우리가 내가 잘 모르니까 이 피자 가게 되겠나 그런 생각까지 했었거든요.
삼십오 년 전 부부에게 피자 가게는 낯선 도전이었습니다. 시행착오를 거치며 부부만의 레시피 개발에 시간과 열정을 쏟아왔습니다. 지금도 주방 일은 아내 혼자서 다 해냅니다.
손이 많아도 다 해요, 혼자. 아무리 바빠도 하던 그게 있으니까는 다 해. 내가 힘들어서 그렇지 <laughs> 하긴 다 한다.
일흔다섯, 일흔일곱에도 오롯이 부부 둘만의 힘으로 피자집을 이어갑니다. 추억을 부르는 맛과 서비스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으면서 삼십오 년 세월의 노포 피자집으로 입소문이 난 것이지요. 가게 내부는 레트로 감성이 물씬 풍기는 추억의 음반들이 가득한데요. 서빙과 함께 남편 최광열 씨가 가게에서 하는 또 다른 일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런 건 안 보이잖아. 이, 이 봐야
그날 분위기와 손님에 맞게 추억의 음악을 선곡하는 것.
가만히 있어봐요.
사십 대 오면은 그거 맞춰갖고 틀어주고, 오십 대 오면 그거 맞춰 틀어주고, 그러면 다 좋다거든. 마, 만약에 칠십, 한 팔십 가까이 되는 할머니가 노래 한 곡 틀어주세요 하면은 이미자 틀어주고 뭐 나훈아 노래 틀어주면 땡.
손님의 연령대와 취향까지 고려한 맞춤 선곡. 추억의 옛 노래 한 곡은 손님들을 금세 그때 그 시절로 데려갑니다.
아, 배상세 분이 뭔가 이거 엘피예요?
예.
여기 쫙 꽂혀. 엘피로 다 틀어주시는 거예요? 이 노래 좋아합니다.
아니, 이런 분위기에 또 그 사람이 생각났네.
어, 어. 그렇죠. 이런 그 사람.
그런 거잖아, 또. 그랬네, 그랬네.
남편은 아니지.
남편은 아니지.
확실히 아니지. <laughs> 노래가 좋아서 우리 시대 그 어, 우리 젊었을 때 많이 듣던 노래니까 네. 추억에 상관없이 좋, 좋아서 그냥 듣습니다.
요즘 유행하는 젊은 감성의 인기곡도 예외는 아닙니다.
블랙핑크.
젊은 노래를 틀어요?
젊든 나든 노, 노래만 좋으면 내가 다 틀지.
복고 감성의 최신 트렌드까지 엠지 젊은이들을 사로잡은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네요. 즉석 신청곡도 받는답니다.
신청곡 뭐 말씀하세요.
아, Sound of Silence요.
네?
Sound of Silence.
Sound of Silence.
네, 사이먼 가펑클 거.
알았어.
팝송부터 가요까지 웬만한 인기 명반은 다 간직하고 있다는 사장님.
Sound of Silence 이거는 이 판이 내가 한 열 몇 장 있거든.
Because a vision softly creeping left its seeds while I was sleeping, and the vision
누군가에겐 사연이 담겨 있을 옛 노래. 손님들은 피자 먹으러 왔다가 옛 추억까지 맛보고 돌아가는 셈이죠.
of silence.
어, 고등학교, 대학교 그때 아마 들었을 거예요. 그 되게 오래된 노래죠. 그렇죠. 굉장히 좋아했던 노래고 엘피가 있었는데 지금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
또 손님들 신청하면은 내가 못 들었던 거 생각 안 했던 것도 신청하거든. 그런 거 막 찾아서 틀어주고 이런 게 재밌어요.
열일곱 살 때부터 엘피 음반을 모을 정도로 음악을 좋아했던 남편 광열 씨. 부산에서 하다가 진해로 옮긴 부부의 음악다방은 사관생도들의 명소로 이름을 알렸습니다. 지금의 피자 가게도 예전 음악다방을 하던 자리. 가게를 빼곡히 채운 만 이천여 장의 음반 중 삼분의 일 이상이 손님들이 가져다 준 것들입니다.
요게 일 집, 요게 이 집, 이 집, 요게 삼 집, 여기 사 집인데 사 집 원, 원판을 못 구해갖고 요건 다시 부르기, 요건 어디고, 요거는 물원반에서 나온 거. 요래 김광석판이 전부 여섯 장이. 요래 막. 근데 요런 거 손님들이 바꿔, 피자 바꿔먹은 건데 손님들이 귀한 줄 모르고 가져온 거야.
엘피 음반과 피자를 바꿔주는 곳이라는 소문이 나면서 자연스레 늘어난 엘피 음반. 부부가 손님들과 나눈 또 다른 정이었습니다.
처음에 막, 막 백 장씩, 이백 장씩 가져오는 사람도 있고, 뭐 몇 장씩 가져오는 사람도 있고, 쭉 가져오는데, 그래, 근데 피자로 바꿔줬어.
그때 한 서른 몇 판 만들었을 거야. 되게 많이 갖고 왔어. 근데 그걸 한 번, 한꺼번에 안 가져가고 자기 필요할 때 다섯 판씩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때 가져간 적이 있거든.